자, 찰스 마지막 탄. 이게 막판 보스예요. 마지막 판 보스. 아야. 그래도 마지막 탄은 봤네요. 근데 이거 한참 전에 찍었는데 이제 올리네요. 귀찮아서.
Life's a foolish game. Do you ever? Life's a foolish game. Do you ever feel the same? Well, maybe we could change. Turn the ship another way. Feel it in the darkness. Sailing right into those jagged cliffs. Yeah. Some say we've always been insane. Hey, life's a foolish game.
이 게임 초반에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돈 버는 방법 알면 진짜 깨기 진짜 쉬워요.
Emission equals
저는 그냥 요거 아이템 다 모은 작전으로 해서 좀 오래 걸렸지 그냥 작정하고 하면 쉽게 깨요. 이거는 찰스2는
Maybe we can change, we sure can't stay the same.
게임이 쉬워요.
'Cause life's a foolish,
후기 보니까 다들 어렵다고 댓글이 많은데 이거 자 게임 하다 보면 쉽다는 거 금방 알 것 같은데 금방 깨요 이거. 광고 보면 이거 엄청 빨리 깨요. 아니 엄청 빨리 돈 모으거든요. 한 판에 10만원씩도 받아요 저거. 근데 마지막 판은 이제 올리네요. 한참 전에 깨긴 했는데 이제 올리네요. 조심하고 이렇게 먹어주고 얼린 다음에 요거 먹고 요거 먹고.
possible solution. Real world, our connection. Maybe less consumption. Emerging from the land of isolation. We value all that we've been given. Don't work on commission. We make up one big breathing chain.
이거 좀 쉬워요.
We're quite the same. Hey, life's a foolish, foolish game.
자, 금방 깼네요. 깬 지 한참 돼서 이젠 깨기 엄청 쉬워요. 마지막으로 세레머니. 아참, 요 10,000원짜리 먹으면 바로 문이 열려서 스테이지 금방 깨거든요.
Life's a foolish game. Do you ever feel the same?
이런 식으로 하시면 금세 막판 마지막 탄 봐요.
Well, maybe we could change and turn the ship another way.
네, 저같이 돈 벌고 싶으신 분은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Take less than we've been given if we move in that direction.
사람은 선택하기 나름이니까요. 그냥 이거 마지막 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We'll find our place in this living chain. We're quite the same. Yeah, life's a foolish, foolish game.
한 2주일 정도만 고생하시면 요거 10,000원은 금방 모으거든요.
Life's a foolish game.
그럼 한 그 정도만 하면 255 스테이지는 금방 가요.
Hey, life's a foolish game.
마지막으로 전 이거 스톰 한번 써줄게요.
Life's a foolish game.
왜 안 울려? 아, 돈이 없구나 지금. 그럼 요거라도 쓸게요. 자, 끝판 보스 봤습니다. 세레머니. 세레머니. 마지막 판 보스인데 너무 쉽다. 뿅. 자, 저는 이렇게 해서 모든 보스를 다 끝냈어요. 보스 컬렉션 보시면 이게 마지막이에요. 제일 마지막이고, 누가 400탄까지 있다고 하던데 헛소문인 것 같거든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탄을 좀 많이 깨놨어요. 이게 지금은 2주기로 돼서 넘어갔거든요. 그래도 누가 400탄까지 있다니까 지금 깨보고 있긴 하는데 아마 아닌 것 같아요. 그냥 2주기로 넘어가서 계속 똑같은 패턴만 나오고, 제가 아주 방금 전에 깬 보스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이렇게 되잖아요. 보스 얼굴이 바뀌어요.
계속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난이도는 엄청 어렵긴 어려운데 뭐라고 해야 되지? 난이도는 엄청 어려운데 보스가 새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패턴도 똑같은데 패턴이 엄청 여러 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까 255탄 엄청 쉬웠고 355탄 진짜 어려워요. 그냥 2주기 넘어오니까 너무 어려워져서 이 게임은 마지막 판이라기보다는 그냥 계속 영구적으로 가는 형식인 것 같아요. 누가 이거 마지막 판 있겠는데 헛소문인 걸로 제가 판결할게요. 판결해드릴게요. 이 게임은 마지막 판 없어요. 그냥 마지막 보스가 있을 뿐이고 스킨이 무제한이 아니란 점이죠. 제가 지금 아이템이 너무 세서 바로 깼네요. 아무튼 지금도 엄청 빨리 깬 거예요. 제가 강화를 너무 많이 했어요, 이 게임. 이거 에너지탄? 파란색? 이거 처음 크기 얼마나인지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전 엄청 커요. 얼마나 강화를 했으면. 아, 맞다. 그거 안 알려드렸네. 240탄부터 보스 죽이면 코인 안 나와요. 240탄부터인가? 그때쯤이면 이제 보스 잡아도 코인 안 나오고, 얘 잡았는데도 이제 코인 안 나오고, 저는 이래서 계속 게임하고 있어요. 근데 애들 죽이면 그나마 뭐 나오거든요, 돈이. 그거라 요거 잔챙이 요거 죽이면 돈 많이 나오는데 어차피 제가 하는 스테이지는 엄청 많아서, 알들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요걸로도 돈 많이 벌어요. 진짜 요거 한 스테이지 뭐지? 세 가지만 깨면 10만원 벌리던데 광고에서 3배 뜬다는 조건하에 서너 배 정도? 2배는 잘 모르겠고 두세 배 정도면, 아니 세네 배 정도면 10만원 그냥 나와요. 이참에 강화 얼마나 했는지도 알려드려요. 요거 미사일 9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이고, 뭐 이런 식이에요. 금방 2만원씩 벌죠. 귀찮으니 광고 안 볼게요. 저 이제 너무 강화를 많이 해서 보스를 잡아도 이제 체감이 안 느껴져요.
이 게임도 이제 접어야 될 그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도 400탄까지 있나 한번 보고 400탄 마저 찍는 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전 없다에 한 표를 걸겠지만 누군간 있다고 했으니까 제가 확인 사살이나 해드릴게요. 이 영상도 찍게 된 것도 그 이유예요. 원래 보스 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끝낼 줄 몰랐거든요.
Life's a foolish game.
제가 요거 강화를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좀 쉬워 보이지만 이거 사실 엄청 어려운 거예요.
Do you ever feel the same? Maybe we could change. Turn the ship another way. Feel it in the darkness. Sailing right into those jagged cliffs. Yeah. Some say we've always been insane. Hey, life's a foolish game.
이거 누가 마지막 탄 있대는데 대체 누구지?
Simple equation, running closed system. Got a world gone missing, plus all our CO2 emissions, people's degradation, wasting ships and mass extinctions.
아, 맞다. 저는 무과금이에요. 참고로 이 게임. 어차피 과금 하나 안 하나, 아니 돈 쓰나 안 쓰나 광고 하나 차이여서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Oh, maybe we can change, we sure can't stay the same. 'Cause life's a foolish, foolish game.
야, 잠깐만, 나 붙어야 돼. 오케이, 고! 이런 식이에요. 간단하죠? 아니, 돈 버는 건 간단해요. 간단하다고 하면 안 되지, 참. 자, 이거 잡고 그냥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강화를 많이 해서 아이템 뜰 확률이 너무 높아요.
Life's a foolish game. Do you ever feel the same? Well, maybe we could change.
뭐 굳이 이런 방법도 싫으시다 하면 저기 상점 가셔서 스테이지 빨리 깨는 것도 방법이에요.
Turn the ship another way. Feel it in the darkness.
근데 저는 요거 어디까지 강화되나 한번 보려고 했죠.
Sailing right into those jagged cliffs. Yeah.
아, 저 그리고 보여준 거 다 max 찍었어요.
Some say we've always been insane.
한번 이따 보여드릴게요.
Hey, life's a foolish game.
이제 스테이지 깨기 귀찮으시면 여기 도어 오픈 있거든요. 그럼 요거 그냥 바로 가요.
Simple equation, running closed system.
굳이 이런 식으로 해서 스테이지 빨리 깨셔도 되는데 그건 재미가 없어요, 저는.
Got a world gone missing.
아무튼 그래요, 저는. 아무튼 이러고 있고 또 360탄 가면 또 새로운 보스가 있어요. 자, 요거 다 max 찍었어요. 랜드마인, 스텔레시, 뭐지?
스텔스 7초랑 start shield랑 assistant 이거 다 샀고, 아이템 store 오픈했고, 코인 55,000원에 이거 한 10번 정도 강화한 것 같아요. 독구름은 한 7번 정도 강화했고, 아도겐인가 이거? 11번 강화했고, 요것도 10번 강화했고, 10번 강화했고, 이건 9번 강화했고, 이거는 10번 강화했고, 아무튼 강화한 게 참 많아요. 특히 요거는 처음에 쓰레기인데 나중 가면 엄청 좋으니까 많이 사놓으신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거 강화를 너무 많이 해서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독구름도 이제 사이즈 키울 거고, 요거 start shield 쓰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서 shield 크기도 많이 늘렸고, 전 개인적으로 요걸 많이 늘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요거 파워가 세야지 잔챙이를 쓸 때 도움이 많이 돼요. 요것도 약간 도움 많이 되고, slow 걸면 거의 안 맞는다 보시면 돼요. 물론 요거 max 다 찍었을 때 조건으로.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찰스2를 만약에 하시게 되면 끝탄이 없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